하나님 말씀 디모데후서 4장 6절로 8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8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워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사명을 마음에 새긴 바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에녹은 심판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그 결과 죽음을 보지 않고 이 땅에 있지 않았다, 천국으로 옮겨졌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약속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그 결과 복의 통로로서 또 믿음의 조상으로서 여호와 이레의 삶을 살았습니다. 바울은 사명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그래서 본문처럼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에녹도 아브라함도 도전을 주는 삶이었지만은 저 개인적으로는 가장 부러운 분은 바울입니다. 주 앞에 설 때에 기대를 가지고 설 수 있는 그 삶, 그렇게 살기를 원하는데 바울의 원래 이름은 사울이었죠. 큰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님이 기대를 가지고 사울이다라고 이름을 지었을 텐데 그의 삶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이었죠. 핍박자요 살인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을 앞두고 이렇게 당당할 수 있을까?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을 기대하면서 기다릴 수 있었을까? 사울 큰 자가 아닌 바울 작은 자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전에는 세상에서 큰 자였지만은 사명을 마음에 새긴 후로는 작은 자로 낮은 자로 점점 자기 자신을 낮췄던 것을 보게 됩니다. 낮췄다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낮아졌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로마서 1장 1절이나 서신서의 많은 부분들에서 나는 사도이다 라고 그렇게 증언했죠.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
12 사도처럼 직접 예수님을 따라다니지 않았지만은 특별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다라고 자기 자신에 대하여 변론을 했죠. 그런데 고린도전서 1장 15장 9절에 보면 나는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고, 좀 더 나아가서 그의 사역 마지막 부분에 보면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도다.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다. 그리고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죠. 점점 그 자신이 변화되고 있는데 그 변화의 과정, 즉 사명이 그 마음에 새겨지는 과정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그를 찾아오셨는데 말씀으로 찾아오셨죠. 예수 믿는 사람을 잡기 위해서, 그리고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의기양양하게 아람의 수도였던 다메섹으로 가던 중에 정오, 한낮에 태양이 사울을 비추었고 예수님께서 음성을 들려주시죠. 사도행전 9장 4절에 보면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라는 음성이 들립니다. 순간적으로 깨달았어요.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셨구나. 내가 그 하나님을 박해했구나. 혈기왕성했던 자기가 맞다는 생각에 붙잡혀서 앞뒤 따지지 않고 뛰어왔었는데 모든 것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죠. 큰 자가 완전히 다 무너져 버리는 그런 순간이 되었습니다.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찾아오셨을 때에 그동안 높게만 크게만 쌓아왔던 그 모든 삶이 다 무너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앞을 볼 수도 없게 되었었죠. 더듬더듬거리면서 사람들의 부축을 받아서 다메섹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은 책망으로 끝나지는 않았죠. 아나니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십니다. 사도행전 9장 15절에 보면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책망으로만 끝나지 않고 사명의 말씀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아나니아를 통해서 이 말씀을 주셨는데 이것만 보더라도 참 좋으신 하나님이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냥 사울에게 직접적으로 말씀하셔도 괜찮죠. 그를 거꾸로 때리시고 난 다음에 너 나의 그릇으로 내가 택했다, 이렇게 말씀하셔도 괜찮은데 굳이 다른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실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첫 번째가 사울을 더 겸손하게 낮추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사울은 자신만만했던 사람이었죠. 사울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높은 곳만 바라봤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생각할 때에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했던 사람들, 그냥 감옥에 쳐넣어도 된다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전해줄 때에, 아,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 사람들이 나보다 훨씬 더 낫구나, 큰 자라는 그 생각이, 아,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바울 작은 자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었죠. 두 번째로는 사울을 세워주시기 위함입니다. 다르게 말씀을 드리면 교회가 받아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조치를 취해 주신 것이죠. 당시 교회는 잔혹하게 핍박을 받았었죠. 그 선봉에 선 사람이 사울이었습니다. 따라서 사울이 사명을 깨닫고 그 마음에 사명을 새기고 복음을 전한다 할지라도 가장 큰 걸림돌은 아마 첫 번째가 교회였을 것입니다. 곱지 않은 시선으로 사울을 봤을 거예요. 아마 스파이다, 아니면 간첩이다 이러고 사울을 받아주지 않았을 것입니다. 거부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까지 하신 하나님이시죠. 당시에 다메섹의 지도자였던 아나니아를 통해서 사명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바울의 눈도 아나니아가 안수함으로 뜨게 해주셨죠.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사울에게 보내실 때에 처음에는 아나니아도 거부했었습니다. 받아들이지를 못했어요. 그러나 너무나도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사명의 말씀을 전해줬고, 또 그의 육체에서 눈의 비늘 같은 것들을 떨어뜨리게 해서 다시 보게 해줬던 것도 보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서 다메섹 교회가 사울을 받아들이게 된 것이죠. 실제로 사울이 변화돼서 바울로 복음을 힘있게 증거했을 때에 다메섹의 유대인으로부터 공격을 당했죠. 그때에 다메섹 교회가 바울을 보호해줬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사명의 말씀으로 사울을 찾아오셨고 사울은 그 사명을 마음에 새기고 사명을 감당하며 살았습니다. 사명을 마음에 새기고 살았을 뿐만 아니라 그 이름도 바꾸었죠. 사울 큰 자에서 작은 자 바울로. 그동안은 사울이란 이름으로 어깨 펴고 거칠 것 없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아무것도 아님을 알게 된 순간 나는 사도 가운데 가장 작은 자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라고 깨닫고 난 다음에 이제 정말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낮아지고 작아지고 자기 자신은 완전히 없어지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점점 바울은 사라지고 사울에서 바울로, 그리고 자기 자신은 없어지는 그런 믿음의 고백으로 사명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군인처럼 그렇게 표현을 했죠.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면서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며 함이라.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을 했고, 우리는 운동선수와 같습니다 라고 그렇게 또한 표현을 했죠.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라고 자기가 어떻게 사명을 감당했는지를 군인으로 그리고 운동선수로 표현을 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까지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죠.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전에는 예수를 핍박하던 삶이었죠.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예수님처럼 오직 사명에 집중해서 살았던, 그리고 이제는 본문처럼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이후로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어져 있다. 정말 복된 삶을 살았다라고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너무 많은 것들에 우리의 시간들, 우리의 물질들, 내가 가진 많은 것들을 빼앗겼죠. 그래서 솔로몬처럼 헛되다, 해 아래서 수고하는 그 모든 것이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이렇게 안타까워하면서 인생을 마무리합니다. 오늘이 2022년도의 마지막 날이죠. 한 해를 돌아보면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뿌듯한 그러한 삶을 살았는가? 만약 그렇지 못하다라고 한다면, 허비한 시간이 많다라고 깨달아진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사명이 아니라 큰 자로 내 욕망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에녹처럼 심판도 마음에 새기고 아브라함처럼 약속도 마음에 새겨서 결과가 좋아야 될 뿐만 아니라 바울처럼 사명을 마음에 새겨서 주 앞에 설 때에 잘했다 칭찬받는, 주 앞에서는 그날 심판이 우리 앞에 있지만은 오히려 그날을 기대하면서 기다리면서 그렇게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319장 말씀으로 이 세상을 319장 찬양하시겠습니다.